네, 이번 주 평택지역 간추린 소식 김경훈입니다. 친환경 전기버스 네 대가 시내버스로서 역할을 위해 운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전략적으로도 수소경제 시대를 향하고 있는 평택시로서는 아주 의미가 깊은데요. 네, 김정순 기자가 이 소식을 전합니다.
평택시가 생긴 이래 처음으로 친환경 전기버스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기버스는 죽백동 차고지에서 소사벌지구와 평택역을 경유해 평택지제역을 오가는 구백구십구 번 노선입니다. 모두 네 대가 하루 이십팔 회를 운행하게 됩니다.
이백오십여 명의 평택여객 임직원 모두는 친절, 안전이라는 사원을 되새기고 새롭게 도약하는 회사로 거듭나겠습니다.
이는 클린도시 평택시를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현재 월곡동 일원에 건립 중인 수소충전소가 내년 일월 준공될 경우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수소버스 열 대가 운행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예산이 많이 소요되긴 하지만은 적극적으로 더 확대를 해나갈 것이기 때문에 시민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전기차 또 수소차 시대가 빨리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친환경 전기버스는 완충 시 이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하며 소음과 진동이 없고 대당 연간 미세먼지 영 점 팔 톤과 온실가스 삼십구 톤의 저감 효과가 기대됩니다. 앞서 평택시는 지난달 이십육일 제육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정책대상에서 환경정책 부분 최우수상을 수상함에 따라 친환경 정책 추진에 큰 동력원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평택에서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